자, 오늘은 활용 두 가지 유형을 보고 일차 함수의 활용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우리 활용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어, 여기 앞에서 다뤘던 일, 이, 삼 그리고 오늘 다룰 사, 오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서만 수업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첫 번째는 도형에서의 활용을 다루는 건데요. 문제를 읽어보면 자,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점 있는데 점 E가 A를 출발해서 에이비를 따라 꼭지점 여기 B까지 어, 이게 조금 오타가 났네. B까지 몇 초에 일 속력으로 움직인대요. 초당 일만큼. 그래서 점 E가 A를 출발하고 X초 후에 사다리꼴 디이비씨의 얘 넓이, 어, 왜 이렇게 다 잘렸죠? <laughs> 넓이를 Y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얘를 Y라고 할 거예요. 그럴 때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건데, 자, 얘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E가 A를 출발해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일 초당 일의 속력으로 움직여. 일 초당 일. 그럼 x초당 얼마만큼 움직여요? x만큼 움직이겠죠. 그래서 x초 후에 이 길이는 x가 될 거예요. x초에 x만큼 가니까. 자, 그러면 얘는 여기 윗변이 십이니까 얘는 십 마이너스 x가 되겠다. 맞아요? 그래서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할 건데 사다리꼴 넓이를 y라고 한다면 사다리꼴 넓이는 일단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 밑변들을 더하는 거예요. 십과 십 마이너스 x를 곱하고 또 뭘 곱해줘야 돼? 높이를 곱해줘야 돼. 육. 이렇게 돼서 y는 삼의 이십 마이너스 x로 계산되고 얘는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육십이라고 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이 E가 A를 출발해서 B까지 움직여요. 근데 X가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을까? 음, 일 초당 일을 움직이는데 X가 여기까지 이미 다 도달을 했어. 그러면 이제 X가 움직일 수가 없죠. 그럼 이 넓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주냐면은 X가 십 초가 지난다면은 이미 이 거리를 도달해서 끝나버리니까 X의 범위를 주어줘야 되는데 얘는 X가 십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범위까지 써줄 줄 알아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y는 에이엑스 더하기 일의 그래프가 이 삼각형과 만나도록 하는 상수 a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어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림을 크게 보면은 y는 에이엑스 더하기 일의 그래프가 이 삼각형과 만나고 싶은데 일단 이 y는 에이엑스 더하기 일, 우리 a를 모르기 때문에 그릴 수는 없어요.
그러나 y절편에 해당하는 곳이 일인 거를 알아서 우리가 저 y는 ax 더하기 일은 항상 이 점을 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영 콤마 일 집어넣으면은 성립을 해요. 자, 그래서 y는 ax 더하기 일은 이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막 직선으로 그려질 거예요. 근데 얘가 이 삼각형이랑 만나고 싶어. 그럼 얘가 이렇게 그냥 쭉 그어져 버리면 삼각형이랑 만나죠. 이렇게 그냥 훅 그어져 버려도 삼각형이랑 만나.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은 삼각형이랑 만나지 않고 이렇게 그려지면은 삼각형이랑 만나지가 않아요. 얘 좀 그림이 너무 그렇다. 삼각형이랑 만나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 얘를 어떻게 구해줄 거냐면은 일단 A에 해당하는 부분이 기울기라는 것을 알겠어요. 그래서 기울기의 범위를 알아야 되는데 일단 점이 이렇게 직선이 여기를 지나. 그런데 기울기가 여기 끝점을 한번 볼까요? 이 두 점을 이었어. 이런 직선이 하나 있고 여기도 이거를 잘 이을 수 있을까 보니까 잘 안 되네. 다시 제대로 그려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우리 거의 끝점들을 한번 이어봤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일차 함수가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 작은 직선들, 그러니까 막 이런 곳에 다 있으면은 이 삼각형 에이비씨와 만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기울기가 이 직선의 기울기보다는 크고 이 직선의 기울기보다는 작다, 이거를 활용을 할 겁니다. 그럼 먼저 이놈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하는데, 자, 이놈이 지나는 두 점이 있어요. 영 콤마 일과 육 콤마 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직선의 기울기는 증가량분의 증가량으로 계산할 거니까 육 빼기 영에서 이 빼기 일 하면은 육분의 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얘 직선의 기울기는 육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얘는 이 직선의 기울기 구하려고 보니까 일 콤마 삼을 지나고 영 콤마 일을 지나요. 그러면 얘도 일 빼기 영분의 삼 빼기 일 하니까 얘 기울기는 이가 돼요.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일차 함수 y는 ax 더하기 일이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육분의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게 되면은 항상 이 삼각형 에이비씨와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기울기 a의 범위는 이 육분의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아야 되는데 만약에 A가 육분의 일이면 어떡해? 그래도 점 C랑 만나니까 성립을 하죠. 그래서 여기 등호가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이가 돼도 점 B랑 직선이 만나기 때문에 이렇게 등호가 포함돼야 돼요. 그래서 A의 답은 육분의 일보다 A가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은 부호 활용 문제인데 일차 함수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일차 함수 이 형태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일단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을 일차 함수의 형태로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냐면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라고 합시다. ax와 c를 이항한 거예요. 양변을 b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돼요. 자, 그럼 여기서 기울기에 해당하는 애가 마이너스 b분의 a인데 이 그래프 보면은 기울기가 양수인 거를 알 수 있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b분의 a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Y절편에 해당하는 놈이 마이너스 b분의 c인데 y절편이 영보다 작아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b분의 c가 영보다 작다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럼 얘는 b분의 a가 영보다 작고 얘는 b분의 c가 영보다 커요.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부호 a와 b의 부호가 같아요, 달라요? 두 개를 나눴더니 영보다 작으니까 부호가 달라. 그 다음에 b와 c의 부호는 같아요, 달라요? C 나누기 b를 하니까 영보다 크니까 같아요. 그래서 부호가 A랑 B랑 다르고 B랑 C랑 같으니까 A와 C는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왜냐면 B가 C랑 같은데 A랑 B가 다르니까 A와 C는 부호가 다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우리 주어진 일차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볼 건데, 자, bx 더하기 ay 더하기 c는 영도 마찬가지로 일차 함수로 바꿔보면은 ay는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가 되고 y는 마이너스 a분의 bx 마이너스 a분의 c입니다. 그럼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a분의 b고 y절편이 마이너스 a분의 c인데 a분의 b, a분의 c의 부호를 한번 볼 거예요. 자, 먼저 a와 b의 부호가 달라요. 그러니까 a분의 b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가 되겠죠. A랑 b의 부호가 다르니까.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네. 양변에 마이너스 취해주면 마이너스 a분의 b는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라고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분의 c, y절편 볼 건데 a랑 c도 부호가 달랐어요. 그러니까 a분의 c는 양수야 음수야? 두 개 부호가 다르니까 음수가 될 건데 얘는 y절편 얘도 마이너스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a분의 c 하면 얘도 양수가 돼요. 그래서 얘는 y절편이 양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bx 더하기 ay 더하기 c는 영은 기울기가 양수고 y절편이 양수인 그래프니까 좌표 평면 이렇게 그려주고 원점 y축, x축 해서 기울기가 양수고 y절편이 양수니까 어, 그래프가 오른쪽 위를 향하면서 y절편이 위에 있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요. 그래서 얘가 bx 더하기 ay 더하기 c는 영이 될 거입니다. 자, 복잡한 활용 문제 수업 시간에 다룰 거는 여기서 마무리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십팔 페이지에서 했던 거랑 같이 복습을 해보면서 일차 함수 활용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